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지현 트레이더입니다. 자, 오늘은 퍼치 펭귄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건데요. 지금 퍼치 펭귄 잠깐의 건강한 반등을 통해서 자금 순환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현재 퍼치 펭귄 지금보다 더 하락할지 반등으로 쭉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어떤 이슈가 있는지 영상 중에 말씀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기사 하나 같이 볼게요. 비트코인이 흔들리자 퍼치펭귄도 하락했습니다. 미국 연준의 긴축기조, ETF 자금 유출, 고래 매도세가 겹치며 비트코인이 약세를 보였고 퍼치펭귄은 0.33달러까지 밀리며 7% 이상 하락했습니다. NFT 거래량 감소와 메타버스 프로젝트 지연도 투자 심리를 위축시켰다는 분석입니다. 하지만 퍼치펭귄은 단순한 밈코인이 아닙니다. 브랜드 IP 확장과 게임 구축, 연계 등 실물과 디지털을 잇는 구조를 갖고 있어 반등 여력은 충분합니다. 자 다시 차트로 넘어와서 현재 상대 강도 지수가 30 근처에서 좋지 않은 신호를 보내고 있죠. 또한 이동 평균선 단기와 장기 모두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조정 가능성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볼린저 밴드 중간 밴드 위치하고 있지만 자리는 강도가 약한 자리이기 때문에 안전한 자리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 남아있는 매수세 아주 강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매집의 가능성도 매우 높겠죠. 자그렇 때문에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하락할 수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상승 모멘텀 신호라고 볼수 있겠는데요 자 세력들 아직 멈추지 않았습니다 지금이 끝이라고 생각하시면 진짜 기회 놓치는 겁니다 자 오늘 퍼치 펭귄에 대한 재료 말씀드렸는데 요즘 투자가 아닌 투기하시는 분들이 많죠 내가 그렇다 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보시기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매매 타점 알아보기 전에 요즘 코인과 관련된 사건, 사고 많아서 힘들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 여기저기 주변에서 물렸다는 반응이 많아 투자를 시작하기에도 꺼려지고요. TV만 틀어도 연예인들이 막 이거저거 다 물렸다. 이런 이야기가 계속 들리니까 더 겁이 날것 같은데요. 자, 그럼 우리가 뭘 신경 써야 하느냐? 바로 정보입니다. 뭐, 락업 폐제 메인넷, 상장. 세력의 움직임 등등 이런 정보가 부족하면 그냥 잃는 겁니다. 내가 평생을 열심히 일해서 모아온 돈 잃고 싶은 분 없죠? 이런 정보들 빠르게 받아보고 수익 보고 싶으시죠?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이런 정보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자 실제로 나갔던 매매 타점 하나 잠깐 같이 보실게요. 4월 6일 아더코인 50원에 매수 들어가서 230% 수익 받고요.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7월 5일 테조스 코인 720원에 매수 들어가서 90% 수익 받습니다. 이렇게 저를 믿고 투자한 우리 구독자분들은 지금도 이렇게 많은 수익 내고 있는데요. 나도 이렇게 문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영상에 보이는 번호 010-5568-1415로 에 문자 1 보내주시면 세력들의 움직임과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히든 종목까지 전부 여러분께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드리는 이 정보 어디서 주어들은 엉터리 정보 아니냐 금전 요구하는 사기꾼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절대 아니고요 금전 요구 절대 하지 않는 점 한번 더 말씀드립니다. 자이 정보들 저뿐만 아니라 실제 코인 전문가분들의 기밀 정보들을 바탕으로 드리는 정보이기 때문에 믿으셔도 됩니다. 근데 제가 이런 정보들을 영상에서 이야기 드리지 못하는 이유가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다가 타 채널에서 제 정보를 남용하는 일이 생겼었어요. 제 정보를 가지고 금전 요구를 한다던가 하는 일이 있었기 때문에 영상에서 바로 말씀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런 정보들 드린다고 해서 금전적 요구 절대 하지 않습니다. 유료 서비스를 가입해라 이런 말씀도 절대 드리지 않고요. 그래도 의심된다면 문자 보내 보시고 제가 드리는 정보 받아보신 후에 투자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는 강요하지 않아요. 제가 드린 정보 지켜보시다가 믿음이 생긴다 하면 그때 투자하셔도 되니까요. 뭐 문자 하나 보내는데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일 하나 보내는데 큰힘 드는 것도 아니니까 문자 꼭 보내 보시고 좋은 정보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드는 생각이 이득도 없는데 뭐하러 고급 정보를 왜 공짜로 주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저도 무지 상태로 코인을 처음 시작했을 때 어디서부터 어떤 식으로 거래를 해야 할지 너무 막막했고 막 그냥 좋아 보이는 종목 아무 때나 들어갔다가 손해를 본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실제로 제가 안 먹고 안 쓰며 모은 돈 전부를 잃은 적도 있었어요. 내가 힘들어 본 적이 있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우리 구독자분들은 그런 경험 안해봤으면 좋겠다는 마음 하나로 제가 가진 정보, 과거의 투자 실패를 겪어보며 얻은 노하우들 공유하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신다면 앞으로도. 열심히 좋은 정보 전해드리는 전지원 되겠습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계산대 앞에서 벌벌 떨어야 합니까? 언제까지 차트 보면서 한숨만 쉬어야 하냐는 거죠? 여러분이 지금 고민하고 계신 그 순간에도 다른 사람들은 큰 수익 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차려드린 밥상 없지 마시고 꼭 좋은 기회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010-5568-1415로 문자 1 보내주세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